뛰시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다시 앞뒤로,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밤잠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유튜브를 통하여 이 자리에 와 계시는 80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참으로 오랜만입니다. 자, 이제 우리 강원광장이 다시 한번 시작이 되었습니다. 온저인 대통령은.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간첩의 왕인 신영복을 가장 존경한다고 연설했을 때 진영복. 미국의 펜스 부통령이 듣다가 중간에 나가버렸가 c h a n g Olympics. 가 y e o 그러면 문재인은 왜 그런 정신병자 같은 연설을 했을까요? 이때 대한민국을 완전히 지가 먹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후로부터 파리로 광복대회를 통하여 3.1절 행사를 통해서 1st, 끊임없이 문재인은 내 질러기를 반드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국가의 연방제로 통일하겠다는 것을 기회 때마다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아둔 술책은 실패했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재인이가 종전협정을 서는 해서 미국을 유혹해서. Is it alluring America? 그리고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려고 through the withdrawal of US forces 발망을 떴지만 미국이 문재인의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일을 막아내기 위해서 to stop this. 작년 10월에 미국에 가서 last October, I was in the States. 저는 몸이 좋지 않아 갈 형편도 못했지만 나라가 무너지는 것을 볼수 없어서 I see this... 내가 괜히 하면서 순결을 당할지라도 간다 I said, my of 그래서 워싱턴의 의원들을 많이 만나서 제가 이 문제들의 범죄 행위를 다 까발렸습니다. 절대로 종전 협정을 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때의 하원 의원 영기 의원이 말하기를 said, 목사님이 강원에서 연설하는 걸 우리가 다 들었습니다. He 잘 알고 있습니다. Well. 절대로 미국이 동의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재인은 종전협정을 이루기 위해서 문재인은 to 2년 전에 워싱턴에다가 사무실을 얻어놓고 천박적인 돈을 퍼부어서 사실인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현지에서 들은 바에 의하면 어떤 하원 의원 하나를 하원 하나 은하를 그 욕하는데. 30억 3300만 불을 투자했다는 말을 들었어요. 우리나국 만드는 행위 상원 1명 하원 20명. 2 1명 밖에 국회의원들 어어 s e n e m e m b 나 우리가 가서 워싱턴에 가서 의무인의 범죄인을 다 까발린 후에 영김 의원을 비롯하여 미국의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하여 일하시는 캐시백 그 여러 지도자들 통하여 leaders, 특별히 아, 한국을 위해서 오늘날의 유관순처럼 일하시는 애니 첸 여사님을 통하여 그다없이 미국의 전관을 설득해서 상원, 하원 양쪽 다정전협정은 절대로 안 한다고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문재인은 끝났습니다 by this, Moon, 문재인 전원은 이제 갈 일이 깜빡밖에 없는 것입니다 공의하십니까? 이제 많은 우리 자유 우파 국민들이 생각하기를 right wing, 이제는 thing. 다 끝났다. It's all over. 예, yeah, 3월 9일날 대선에서 자유 우파가 이기면 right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이다 이렇게 들 다들 안심하고 있지만 저는 선지자의 눈으로 볼때에 3월 9일날 자유 우파가 이긴다 해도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때부터 싸움이 새로 시작된다는 걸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이놈이 Moon, 앞으로 대통령이 어느 쪽으로 넘어갈지라도 자기가 박아놓은 철줄를 통하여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북한으로 가기 위하여 though, 모든 작업을 다 해나기 때문에. 그중에 대표되는 것이 주민자치법입니다. 크레아 문재인도 자기가 대통령 그만두고 나서도 좌파가든 우파가든 누가 하든 대한민국의 모든 체제를 다 주사파로 바꾸나기 때문에 이제 자기의 목적적인 북한로 가는 데는 문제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이제 이들과 다시 싸움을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로 바라볼 꿈 위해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자, 3월 1일 날 3일 절 대회에 전 국민이 한자리에 모이면 2천만 3일째 대회를 선포합니다. 일시에잘 판단이 흐려져서 주사파 편에 섰던 국민들일지라도 이제는... 우리가 말씀드린 것을 잘 이해하시고. 좌파도 좋고 우파도 좋고 okay right. 어떤 개념을 가지고 살아도 좋지만은 okay. 대한민국을 okay. 해체하고 북한들을 갖다 바치는 것에 대하여는 this... 좌파도 우파도 다 함께 나서서 싸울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들이 주사파냐? 자유 우파 우파냐? So 스스로 여러분들을 분별하는 것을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Right 첫째는 북한의 3대세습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3대세습을 인정하느냐 물어보겠다 여러분들은 인정하십니까? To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럼 북한의 3대 세습이 빨리 속히 해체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당신은 우파입니다 만약에 3대 세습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당신은 좌파가 아니라 주사파가 아니라 빨갱이입니다 빨갱이 두번째는 핵무기입니다 핵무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북한의 핵무기도 필요하다 어, 통일되면 다 우리꺼 될텐데 이렇게 말하는 weapons. 사람이 바로 좌파입니다 이게 바로 weapons. 조사파입니다 that, 그럼 내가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북한이 saying. 핵무기를 가져도 되겠습니까? Okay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모로 우파입니다. And you are right wing you're 절대로 right right. right. no. 북한은 핵무인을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Korea, 그런데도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so, 정체적으로는 90%가 다 우파예요. 우파. 런데도 불구하고 이 주사파들에게 넘어가서 right 3대 세습도 필요하다. 주사파도 필요하다. 핵무기도 필요하다. 이렇게 잠시 넘어갔던 사람들은 right 속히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미국에 대한입니다. Really 미국은 대한민국을 부단시켰고 America. 지금 주한미군이 한국에 와 있는 것은 침략군으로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조사파입니다. 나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주한미군이 침략군으로 와 있습니까? 아니지요. They are not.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대한민국파입니다. 대한민국의 우파입니다. Right 그런데도 Korea, 지금 대한민국의 젊은이들 중에 말도 안 되는 이런 조사파의 말에 본인은 우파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강론에 가서는 좌파 천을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Right 이런 국민들은 다 전향을 해야 됩니다. Wing, 바로 이와 같은 것을 실현해서 대한민국을 빨리 해체하고 네 번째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과 연방제 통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세명는 사람이 좌파여 중산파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해체하고 연방제 통일하면 되겠습니까? 안되지요? Is this a 그러나 문재인과 그가 박아놓은 이 주사파들은 아마 대선 후에도 대한민국을 박란의 불이로 넘어가서 언급한 정부에서 촛불 시위를 일으켜서 박근혜를 감방 보내고 like 이명박을 감방 보내고 이번에 그들이 나올 이 촛불 시위는 건국 후 최고의 무장폭동으로 나온 것이 뻔합니다 여러분 선지자의 말을 들으십시오 건국 후 70년동안 일어났던 무장폭동 영천폭동 like 영천 대구폭동 대구 대전폭동 대전 제주도 4.3 무장폭동 the 여수 반란사건 광주사태 그가 비교할 수 없는 사건들이 지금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선자의 눈으로 이미 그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Prophecy. 그런 일이 일어날 때에 누가 대한민국을 정돈해야 되겠습니까? 누가 대한민국을 nation? 지켜야 겠습니까 윤석열이 지킬 줄 압니까? 윤석열? 어림도 없습니다 no, 결국은 여러분과 제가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laughs> 먼저 선두에서 이것을 기성제압하기 위하여 돌아오는 3.1절 대회는 1919년 3.1절 대회가 아니라 1919년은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다시 찾자 일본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을 지키자 This nation from 그것이 주제였으나 But that was the movement. 이제 다음주에 돌아올 이3일절 대회는 week, 1st, 일본이 아닙니다 북한으로 증령된 대한민국을 다시 찾아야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앞장섰던 지도자들은 문재인을 비롯하여 like 문재인. 모든 인간들은 다 깜빡이 다 차려야 되는 것이다 <laughs> 이렇게 국변을 새로 정돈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대한민국이 앞으로 희망이 없습니다. 대통령 한두 번 우파를 했다고 해서 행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는 국민들을 전부 다 속여 먹어서 세뇌시켜 놨는데 대한민국의 갈의 방향은 뻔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발도 국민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나라를 북한에 넘겨줄 수 없습니다. 주사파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질문했던 네 가지를 여러분 각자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전 국민에게 물어봐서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입니다 정의하는 국민 여러분. Like the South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war, 3년 전에 가문광장에서 3년 동안 years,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기울어진 운동장을 받아 세우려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so 부르짖고 기도해왔습니다 그 결과 이제 겨우 드디어 finally, 대한민국의 운동장이 대한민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3월 9일에 해보나 말합니다 이미 그 모든 게임은 3년 전에 이 자리에서 끝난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일을 하든지 운동장의 판을 어떻게 바꾼 자가 중요합니다 이미 3년 전에 여러분과 저의 희생을 통하여 대한민국과 판도를 바꿔놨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은 예수와의 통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세목 때에서 지금 앰플드스 also on 에 얘기 모였던 서명하신 분들 all t 만명 40만 명이 여기 못올지라도 바깥에서 서명하신 분들 1800만 국민들이요 이 시에 3월 1일 날이자리에 모여서 아무리 바쁜 일이 있었다지라도 병원에입원해 있는 사람 빼고는 those 모든 국민이 이 자리에 다 뛰어 나오게 선거를 위해서 나올 필요 없습니다 선거는 이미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을 own. 지키기 위해 나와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1919년 3월 1일에 일본부터 로 독립을 선포했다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주사파로부터 나라를 지켜야 되는 내 선언을 네, 3월 1일 날이 자리에서 강행합시다 <laughs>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아멘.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3월일라이 자리에 1천만 명이 나오기를 원하시면 나오세요. 아멘. 집에 있는 유튜브 보신 분도 다두손 들고 아멘해요. 아멘 해요. 아멘. 해서 기도만 해줄게요 하는 사람들은 기도 때리쳐요. Stop your right now. 그런 기도 하나님이 안 들어. 헌수하지 않는 기도는 들을 사람 없어요. Because 그래서 저는 이 일을 3월 1일 대회를 완전히 끝장내어서 so 한국 극대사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nation, 저는 다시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tomorrow, 월요일날 부산역 광장 Monday, 오후 1시. Busan, 화요일 날 대구역 광장 오후 1시그 다음에 수요일 날 광주 목요일 날 전주 그 다음에 또 전주, 대전 금요일 날 전주, 이제는 우리 기독교인들만 함께 하시는 r d and a 을회를 준비하는 국민 대회회 진행하겠습니다. d and at 3 이깁시다. As As I 감사합니다.